겨울에 산 넘고 바다 건너서 제주도에 다녀왔다. 제주도는 사계절 모두 여행하기 좋은 여행지지만 특히 겨울 제주도가 좋은 이유는 많다. 눈 쌓인 한라산, 새콤달콤 상큼한 감귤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동백꽃이 있기 때문이다. 겨울의 제주를 붉게 물들이는 꽃, 바로 동백꽃. 동백축제 명소 두 곳을 다녀왔다. 카멜리아힐은 제주 서귀포시 안덕면에 위치해 있으며 동백축제 기간은 11월 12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다. 개방 시간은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연중 무휴로 운영된다. 입장료는 9,000원이며 네이버에서 예매하고 가면 할인가 7,500원으로 입장할 수 있다. 우리는 50대 아날로그 세대라 유유. 영감은 좀 나을 줄 알았는데 똑같음. 크크.
관광로 이렇게 있어.
면적은 6만 평이며 코스는 11개의 코스가 있다. 80여 개국의 동백나무, 500여 품종이 있으며 6천여 그루의 나무가 심어져 있어 동양에서 가장 큰 수목원이다. 이곳 카멜리아힐의 장점은 6만 평의 넓은 부지가 걷기 좋아하는 우리 부부에게 안성맞춤이었다. 둘이서 얘기하며 걷는 것만으로도 좋은데 하물며 동백꽃길이니 말해 무엇하겠는가. 걷기 좋은 신발과 물 한 병 정도 가지고 가면 좋을 듯하다. 중간중간에 카페도 있으니 필요하면 이용하면 되겠다. 카멜리아힐은 상대적으로 착한 입장료가 마음에 들었으며 너무너무 환상적이라 다 좋았다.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였다. 하지만 우리도 갔는데 뭐 어쩌겠는가.
우와, 이쁘다. 이쁘네, 이쁘기는.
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합니다. 라는 꽃말처럼 추운 겨울에 활짝 피어나 더 어여쁘고 눈부신 동백꽃.
우리는 왼쪽으로.
동백은 사랑입니다.
아, 한 나무에 도대체 몇 개나 달린 거예요?
휴애리 동백축제는 동백꽃뿐만 아니라 그 밖에도 감귤을 따보고 맛보고 가져갈 수 있는 감귤 체험, 청귤청 만들기 체험, 흑돼지 먹이주기 체험 등 다양한 체험을 할 수도 있다.
대충. 대충 한 200개 넘게 달린 것 같다.
휴애리 동백축제의 장점이라면 동백꽃뿐만 아니라 감귤 체험, 청귤청 만들기 체험, 흑돼지 먹이주기 등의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.
휴애리 동백축제의 아쉬운 점은 13,000원이란 다소 비싼 입장료이다.